진짜 막 경기에서 져가지고 너무 분해서 막 진짜 막 뜨거운 눈물을 흘려보고.
농구 동아리 부회장 됐어요 할머니 이랬는데 그게 뭐가 중요하냐, 결혼할 배우자 잘 만나는 게 중요하지, 이런 식으로.
아, 그치.
요새 또 트렌드가 막 반말로 하기도 하고 엄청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반말로
반말로 하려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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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난 윤영이라고 해.
반말로 아니, 아니 근데 일단 반말 모드를 한다는 거를 설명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맞아. 네, 이게 급 긴급 제안을 주셔가지고 네, 반말을 해보면 재밌겠다 하셔서 우리 서로 나이를 지금 모르기 때문에 예, 반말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응.
네, 응, 응.
응.
<laughs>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있거든?
제가 만나보고 싶은 이십 대는 취미생활을 하되 자신의 어, 전공, 커리어, 일과 아예 상관없는 취미생활을 즐기고 쉬고 계신 분을 만나보고 싶어요.
나는 경희대학교 다니고 있고 경영학과 일팔학번 변예진이라고 해. 안녕.
와. <laughs> 안녕. 나는 경희대학교 사회학과 일육학번 권경빈이야. 갑자기 와서 인터뷰하게 됐어.
너네 둘은 근데 어떻게 만났어?
우리 둘은 농구하다 만났지. 경희대학교 여자농구 동아리 더블유비에이라고 여자농구 동아리가.
더블유비에이예요. 더블유비에이.
여기 보고 한번 하세요.
많이 더블유비에이입니다. 많이 들으세요. 연락주세요.
농구를 되게 어떻게 좋아하게 됐어?
나도 내가 농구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 근데 우리 학교에 여자 운동 동아리가 농구 동아리밖에 없었어.
그래?
그래서 들어가서 해보니까 재밌더라고.
아. 아, 그럼 농구를 좋아해서 농구를 하는 게 아니야?
응.
너는 뭐야?
나도 농구를 좋아해서 농구부에 들어갔기보다는 이렇게 운동하고 싶고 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는데 이 운동장을 왜 나는 못 쓸까? 해서 나도 진짜 막 몸을 쓰면서 놀고 싶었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제 같이 하자고 하는 친구가 우연히 생겨가지고 그래서 농구를 시작하게 된 거야. 처음에는 뭐 농구 하나도 몰랐어.
농구의 재미는?
농구의 재미?
농구의 재미가 뭐야?
농구의 재미는 일단 우선 모든 그 선수들이 플레이어들이 다 득점을 할 수 있다는 거. 난 그게 정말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물론 슈팅하는 사람 따로 정해져 있지. <laughs> 그래도 아니 난 잘 못해.
너야? 너야? 아니야?
아, 나도 잘 못하는데.
음.
어시, 그러니까 내가 슛을 잘 못 쏴도 내가 그 슛을 잘하는 사람한테 패스해주면 대리만족을 느낄 수 있는 거?
음, 아, 진짜?
음.
어.
아니, 뭘 욕심내는 사람도 있잖아.
욕심내면 욕먹지.
주변에서 농구 좋아한다고 하면 어떤 반응이야?
요번 그 설날 때 그 할머니 뵈, 뵈러 갔었는데 요번 농구 동아리 부회장 됐어요 할머니 이랬는데 그게 뭐가 중요하냐, 결혼할 배우자 잘 만나는 게 중요하지, 이런 식으로 너무 맥락 없이 공격을 해가지고 그래서 아, 예, 그 뭐 그렇죠 하고 이제 그 자리를 나왔지.
<laughs> 어떻게 방어했어? 아, 그것도 궁금해. 가족들이 여자 농구 동아리 한다고 하면은.
가족들이?
응.
그냥
그냥 뭔가
성적표를 잘 숨기면 돼. <laughs> 다른 대학교 간 친구들 중에서 뭐 운동 동아리 하는 애들이 일단 없고, 그리고 약간 되게 한량처럼 <laughs> 보는.
아니야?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보통 스펙 쌓으려고 동아리를 하는데 운동
너, 네 친구들은 그래? 그치.
아,
동아리인 것 자체가 되게 진짜 즐기고 재밌어서 하는 그런 느낌이잖아. 나, 내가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 아 부럽다 약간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
음. 나 농구해 그러면은 되게 되게 막 신기하게 막 진짜
맞아.
음,
그리고 진짜 잘하는 줄 알아.
대단하게 보는 애들이 있어. 어.
농구 대, 대학교 와서 농 대학교까지 와서 농구를 해
<laughs>
어,
약간.
학교 앞 빵집 가면 선수예요? 그래 막 응 물어봐 해서 아, 아니에요 그냥 조금 <laughs> 이러고
아 진짜? 아 이게 농구 유니폼 입고 가는 선수냐고?
어 저지나 그런 거 입고 가, 가면은 그래도 머리가 또 짧고 <clears throat> 좀 그러다 보니까 운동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여.
아, 어, 어,
근데 오해해주는 거 좋지 않아?
너무 좋아.
진짜? 아, 내가 그렇게 잘해 보이나? 이런 거야?
그냥 뭔가 멋있잖아. 그냥 약간 유니폼 딱 입고 운동하는 그런 느낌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아 멋있어서?
음, 맞아. 농구하면 내 자신이 진짜 멋있다고 느껴져.
아 진짜?
어, 우- 우리가 농구를 좋아하는 이유도 그 중에 하나야. 내 자신이 진짜 멋있게 느껴지거든.
오.
유니폼도 우리 진짜 예쁘거든. 우리 유니폼.
아 진짜? 무슨 색깔이야?
검정
흰색, 남색, 빨간색 섞여. 띄워드릴게요. 제, 제가 띄워드린 건 아니지만. <laughs>
입혀주세요.
대학 내 조사 보면은 지금은 뭐 학점, 그러니까 동아리도 뭔가 스펙의 동아리 약간 요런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
음.
농구는 아무짝에 쓸모없잖아.
아니?
아니야?
난 너랑 진짜 생각이 달라. 나는 그 <laughs> 입사나 농구가
너 사과해.
죄송합니다. 사 년 동안 농구 동아리를 하고 있어서 지금.
아 농구가 내 인생에서 얼마를 차지하냐고 아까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아까 못했는데 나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로 내 거의 대학 생활의 전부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 나는. 그래서 약간 그 농구라는 게 사실 직무 뭐, 뭐 내가 농구 공을 몇 번 던져봤다고 사실 뭐 엑셀을 더 잘하거나 <laughs> 그런 건 아니지만 진짜 최대 스펙이라고 생각해 나는.
와.
언제쯤 내가 인생을 살면서 경기에서 져가지고 너무 분해서 막 진짜 막 뜨거운 눈물을 흘려보고 진짜 나의 이런 성장과 성취에 너무 기뻐가지고 막 진짜 앞에 있는 사람을 막 끌어안아보고 내가 언제 그렇게 뜨겁게 살아볼 수 있나 생각이 든 그 시간들이 다 농구하면서였어. 진짜 큰 스펙이라고 생각해.
되게 약간 성장 드라마를 <laughs> 한 편의 성장 드라마를 본 것 같았어. 막 저도 분해한다는 거는 사실 그만큼 사랑하니까.
맞아! 그거야! 진짜 그거야!
내가 미안.
내가 애정이 진짜 많거나.
너무 부끄러워 지금.
부끄러워하지 마. 내려.
농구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다 많을 텐데 대학 와서 여자들이 농구할 공간이 상대적으로 적잖아, 남자가 갖고 있는 것에 비해서. 그런 걸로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줘.
달리면서 심장이 뛰게 해줄게.
네가 하고 싶고 네가 뛰고 싶고 네가 우리와 함께 하고 싶다면은 정말 우리 농구부가
아니 너네 동아리 <laughs> 너네 동아리 홍보대생 아니야, 미안해.
농구를 떠나서 솔직히 운동을 하- 뭐 하고 싶은 모든 여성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너희가 할 수 있는 곳을 찾으라고 얘기하고 싶어. 나도 농구를 시작하면서 알았지만 생각보다 동호회도 많고 같이 초보자라도 할 수 있는 곳이 많고, 그래서 일단 집 밖을 나와라. 그 약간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어디 보고 말해?
아 진짜?
이십 대 농구인에게 <clears throat> 어디?
아니 이거 너무 이거 드라마 아니야?
어디 보고 말해요? 어디 보고 말해요?
이거 너무 드라마 아니야?
아, 이거 언니 뒤에 뭐 종이 있지?
이십 대 농구인들에게 리바운드가 경기를 지배한다는 말이 있어. 힘들고 진짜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을 텐데 너의 리바운드 놓치지 말고 꼭 잘 해냈으면 좋겠어. 농구도 인생도 진짜 열정적으로 잘 해낼 수 있어. 아, 좀 더 멋있게 말할 수 있었는데.
저도 이 영상 주세요. <laughs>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 말이야. 리바운드가 경기를.
그러니까 너무.